현대 덤프트럭 이십오 점 오 톤 트라고 골드 트림입니다. 중고트럭 수출에서 덤프트럭, 현대 덤프트럭이 가장 인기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 화물트럭은 동남아 캄보디아로 나가는데 덩치가 크니까 무게와 부피가 크니까 해상 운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나 남미 쪽에서는 제한적으로 수출이 됩니다. 아프리카는 유럽하고 가깝죠. 남미는 미국하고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수출국은 해상 운임이 좀 적은, 상대적으로 적은 동남아로 수출이 됩니다. 화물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프레임 보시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아스콘을 운송했네요. 화물트럭, 덤프트럭 품질 체크의 가장 기본이 조수석, 운전석 문을 열고 이 A pillar 상태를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이죠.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사고 유무 체크하고요. 사고 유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화물트럭, 덤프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프레머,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깨끗하네요. 뭐 연식이 이천팔 년이식이니까 그런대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스콘을 운송했네요. 적재한 부식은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엔진 안 좋으면 보링합니다. 미션 안 좋으면 내리고 수리하면 되죠. 하지만 이 프레임이 안 좋으면 수출이 되지 못합니다. 바로 폐차입니다. 미션은 수동 팔, 팔 단입니다. 폐차보다 중고차 수출이 가격이 더 나옵니다. 유리합니다. 폐차, 조기 폐차, 중고차 수출문의 환영합니다. 양진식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